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용 프렌즈입니다. 친절. 날씨 많이 더워지죠? 이럴 때 또 감기 걸리시면 또 한여름 감기가 무섭듯이 몸 건강이 또 코로나19도 조심하셔야겠죠. 또 이제 그렇다고 너무 주말에 쉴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자동차 타고 좋은 차 타고 드라이브라도 나가시면 좀 기분 전환이 되실 텐데, 자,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저렴하지만 잘 나가는 차, 어떤 차인지 보시죠. 자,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차죠. 르노 삼성의 SM7 뉴아트 RE 등급이네요. 등급 좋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르노 삼성 SM7 뉴아트 RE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09년형으로 나온 2008년 11월에 등록이 된 각자 차량이죠. 주행거리 괜찮습니다. 주행거리가 85,000km입니다. 주행거리 짧네요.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2349cc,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3,100만원에 출고를 하셨다가 매립형 내비게이션을 60만원 추가하셔서 3,160만원으로 총 출고를 하셨던 차량입니다. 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은 600만원 미만인 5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광택 작업이 끝난 차량 외관 둘러보시죠. 자, 본네트 깨끗하고요. 앞에 범퍼 라인 괜찮습니다. 그릴과 범퍼도 괜찮죠. 스크래치 난 곳 없고요. 라이트 쪽도 괜찮고요. 보시면 휀다 쪽 앞문 뒷문까지 스크래치 없다라는 것 쭉 보실 수 있겠고요. 앞쪽 휠 보시면은 살짝 앞쪽 휠에는 스크래치가 있네요. 타이어 tread는 타이어는 좀 많이 안 남았네요. 한 20% 그 정도 남았고요. V6 6기통 엔진을 쓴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와 램프도 깨진 곳 없고요. 앞문 뒷문 휀다까지 쫙 찍어주시면 상태 괜찮습니다. 뒷휠 상태 한번 보시고요. 뒷휠도 요 정도 스크래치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뒤에는 한 40% 정도 남았습니다. 자, 후면을 보실까요? 후면은 블랙 계열의 이 은색 실버 색상으로 SM7 이니셜 라인과 테일 램프는 레드와 화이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군데군데 이렇게 램프들도 있죠. 후방 감지 센서 옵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들어 있습니다. RE 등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등급. 자, 조수석 라인 보실까요? 뒤 휀다부터 앞문 뒷문까지 쭉 찍어주시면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뒷휠에도 스크래치는 어느 정도 좀 있습니다. 감안을 해주시고요. 보시면은 뒷문에 보시면은 좀 이렇게 돌방이 튀어서 붓펜으로 칠했던 흔적들은 있네요. 자, 앞문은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괜찮습니다. 앞쪽 펜다까지 쭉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앞휠 상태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으러 갑시다. 뿅. 자, 보네트 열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죠. 6기통 엔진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밟으면은 너무 조용하게 차가 잘 나가요. 승차감이 진짜 현대 기아보다 솔직히 이 차량이 좋습니다. 승차감 하나 진짜 끝장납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자, 시동 한 번에 잘 걸렸고요. 엔진 소리를 들어보시면 잡소리가 전혀 안 들린다라는 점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엔진, 그렇다고 엔진이 막 덜덜 떨리느냐? 떨림이 진짜 없죠. 그리고 굉장히 소리도 조용하고요. 그만큼 잘 길들여진 엔진이 아닐까 싶네요. 엔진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닫았을 때는 훨씬 더 조용하겠죠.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SM7 RE 등급 차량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제 옵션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 실내 내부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사용을 하셔서 내장재 같은 거에 스크래치가 전혀 없다라는 걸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옵션으로 앞쪽에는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대시보드도 깨끗합니다. 자, 서라운드는 르노 삼성의 고급 라인 보스 서라운드를 쓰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에이브리 모니터와 내비게이션이 얘가 뭘 눌러야 되죠? 아까 전에 됐었는데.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아, 이렇게 누르면 되네요. 내비게이션, 아이나비를 장착을 하셨어요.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되고요. 자, 뒤를 찍어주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죠. 자, 보시면은 이제 공조기 라인과 함께 dual auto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서로 온도를 다르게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듀얼입니다. 이 위쪽으로는 CD 플레이어, MP3, 뭐 라디오 이렇게 들을 수가 있겠죠. 그 위쪽에는 CD 플레이어, MP3가 다시 한번 적혀 있고요. 볼륨 조절, 사운드. 자, 그 밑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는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들어 있고요. 기아 레버 미션 볼까요? 튕기나? 튕기는 거 없습니다. 미션 상태 괜찮습니다. 키는 스마트 키, armrest와 콘솔 박스 이렇게 1단, 2단, 짠, 짠 돼 있고요. 키는 이쪽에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제가 찍겠습니다. 계기판이 앞쪽에 있는데 계기판이 꽤 넓어요. 계기판이 꽤 넓게 이렇게 다른 차랑 틀리게 꽤 넓죠. 헤드라인 쭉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스티어링 휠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auto light와, 아니, auto rain sensor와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자, 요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이게 사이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조절이 가능하죠. 이쪽으로. 자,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받아주시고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시트는 당연히 전동 시트를 쓰고 있고요. 시트 상태는 찢어진 곳이라든지 오염도는 없습니다. 생활이 있다 보니까 생활의 흔적이 주름 정도만 굉장히 있습니다. 양호한 편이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양호하네요. 자, 후열도 시트 보면은 뭐 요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후열에도 armrest와 열어보시면 콘솔 박스, 그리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건 잘 안되네요. 여기 원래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요거는 뭐 저희가 고쳐 놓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창문 쪽에 보시면 이게 보스라고 그쪽으로 찍어주세요. 보스 사운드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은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SM7 저랑 같이 둘러보셨습니다. 일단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르노 삼성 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느냐, 일단은 소모품 자체가 좀 오래 갑니다. 한번 갈아 놓으면 굉장히 좀 오래 가요. 그래서 이렇게 잔고장이 없기로도 소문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승차감이죠. 승차감. 어디 주행을 하러 가실 때 정말 조용하게 다니실 수 있는 그런 대형 세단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가 완전 무사고 차량 599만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빠른 연락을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이덕우 대표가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SM7 편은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갈게요. 친절.